원가는 낮추고 고객의 만족도는 높이는 것. 외식업주가 풀어야 할 영원한 숙제가 아닌가 싶습니다. 적정한 원가 내에서 높아진 고객의 입맛을 맞춰야 하기 때문에 늘 식재료에 대한 많은 고민이 있으실 텐데 오늘 저희가 그 고민을 좀 덜어드리려고 합니다. 원가 높은 식재료를 대체할 수 있으면서 다양한 메뉴 구성에 활용할 수 있는 미국산 돼지고기 가공품, 그 중에서도 소시지 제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특히 이번에는 아직 국내엔 소개되지 않은 새로운 제품들로만 준비했으니 관심을 갖고 끝까지 지켜보시면 큰 도움 되시리라 생각됩니다. 첫 번째 소개해드릴 제품은 호멜의 쿡드 이탈리안 소시지 청크입니다. 이 소시지 청크는 100% 돼지고기 다짐육으로 만든 제품으로 한번 익혀 나온 제품인데요. 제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잘한 모양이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소시지 모양과는 많이 다르죠? 이렇게 잘게 만들었기 때문에 보다 다양한 음식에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소시지 청크는 냉동 제품으로 유통기한은 2년 넉넉한 편입니다. 맛은 어떨까 궁금하시죠? 이탈리안 스타일의 레시피로 만든 소시지 청크 제품은 소시지의 맛은 살아있으면서 풍미가 세지 않고 맛이 부드러운 편입니다. 그래서 피자, 미트볼, 파스타, 샌드위치의 속재료나 토핑으로 사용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그 중에서도 저희가 오늘 소시지 청크로 준비한 요리는 flatbread 피자인데요. 소시지 청크는 강하게 튀는 맛이 아니기 때문에 다른 재료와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면서 피자의 맛을 한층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이번엔 소시지 청크를 가득 올린 이름하여 소시지 폭탄 피자를 준비했습니다. 소시지 청크가 풍성하게 올라가 있다 보니 먹기도 전에 눈으로 주는 만족감이 엄청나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잔슨빌에서 만든 폴리시 킬바사 로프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폴란드식 레시피로 만든 소시지입니다. 특히 44cm의 U자 모양의 로프 타입인 폴리시 킬바사 로프는 비주얼부터가 정말 먹음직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이들 아시겠지만 폴란드는 소시지가 주식일 정도로 소시지 소비가 높은 나라죠. 그만큼 폴란드식 소시지는 세계 어디에서나 인기가 많습니다. 잔슨빌이 만든 폴리시 킬바사 로프는 한국인의 입맛에 맞는 염도를 가지고 있고 후추와 마늘의 조화가 훌륭한 제품입니다. 요즘 특히 킬바사 스타일의 소시지가 인기인데 잔슨빌의 제품도 한번 경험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폴리시 킬바사 로프는 냉장 제품으로 유통기한은 150일입니다. 폴리시 킬바사 로프의 매력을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 이 제품의 장점을 10분 살린 킬바사 플래터를 준비해봤습니다. 소시지의 기름진 맛을 잡아줄 사워크라우트와 구운 감자로 플래터를 구성했는데요. 시원한 맥주가 자연스럽게 연상되지 않나요? 이외에도 폴리시 킬바사 로프는 브런치 메뉴나 캠핑 요리, 바비큐에 아주 좋습니다. 다음 제품도 잔슨빌의 소시지 스트립입니다. 잔슨빌은 명실공히 미국인이 사랑하는 넘버원 소시지 브랜드입니다. 여전히 가족 경영을 이어나가고 있고 그들의 hometown인 위스콘신주 잔슨빌에 기반을 두고 있는데요. 넘버원인 만큼 혁신적인 제품 개발에도 투자를 아끼지 않기로 유명합니다. 이번에 소개하는 소시지 스트립이 바로 이러한 환경에서 탄생한 제품입니다. 소시지 스트립은 베이컨 모양의 소시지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모양부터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굉장히 독특하죠? 베이컨과 소시지에 대한 소비가 워낙 많다 보니 이러한 제품 개발까지 이어진 것 같습니다. 소시지 스트립 제품은 여러 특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베이컨에 비해 지방과 염분 함량이 낮고 익혔을 때 크기, 즉 모양의 수축 정도가 굉장히 적습니다. 베이컨 한 줄보다 큰 크기의 비주얼이 식감을 돋아줍니다. 소시지 스트립은 오리지널, 메이플, 스파이시, 초리조 이렇게 4가지 종류로 생산되고 있는데요. 모두 냉장 상태로 150일 정도 보관이 가능합니다.
지금부터 네 가지의 소시지 strip을 하나씩 소개해드릴 텐데요. 그 중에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제품은 오리지널입니다. 오리지널 소시지 strip은 네 가지 제품 중 가장 클래식한 풍미의 제품이에요. 특유의 향이 강하지 않아 다양한 메뉴와의 접목이 자유롭습니다. 그 맛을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소시지 strip 무수비를 준비해봤습니다. 원래 무스비에는 햄이 사용되지만 저희는 햄 대신 오리지널 소시지 strip을 사용해봤는데요. 소시지 strip만의 풍미와 식감이 느껴져 익히 알고 있는 무수비가 아닌 전혀 새로운 맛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옆에 준비된 또 다른 메뉴는 소시지 strip 오믈렛입니다. 오믈렛에 소시지 많이 활용하시잖아요. 노란 오믈렛 사이사이 눈에 띄는 소시지 strip이 비주얼적인 부분에서 포인트 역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소시지 strip의 smoke 향이 맛의 포인트 역할까지 제대로 합니다. 다음 준비된 제품은 메이플 소시지 strip입니다. 이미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제품에는 달콤한 메이플 시럽이 첨가되어 있습니다. 은근한 메이플 향이 달달하게 느껴져서 어른뿐 아니라 아이들의 취향까지 저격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이플 소시지 strip은 채소를 활용한 다양한 요리에 접목해 메뉴를 개발하기에도 좋고 바비큐로도 활용이 가능한데 그 중에서도 제가 강력 추천하는 메뉴는 브런치입니다. 저희도 버터밀크 팬케이크에 이렇게 메이플 소시지 strip을 함께 곁들여서 준비해봤는데요. 베이컨이나 여타의 다른 소시지도 좋겠지만 이 메이플 소시지 strip이 팬케이크와 이루는 맛의 조화는 따라오지 못할 겁니다. 지금 보여드릴 제품은 소시지 strip 가운데서도 한국인의 입맛에 가장 잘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떤 맛인지 상상이 가시죠? 네, 바로 매운맛입니다. 바로 spicy 소시지 strip인데요. 매운맛이라고는 하지만 강하지 않은 은은한 매운맛이기 때문에 누구나 거부감 없이 즐길 수 있는 제품입니다. 기름지지 않고 매콤하면서 담백한 풍미의 특색 있는 맛을 가지고 있는 만큼 spicy 소시지 strip은 그 자체로 하나의 메뉴로 만족할 만합니다. 여기 spicy 소시지 strip을 이용한 두 가지 메뉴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먼저 소개해드릴 메뉴는 소시지 strip burrito bowl입니다. 보통 burrito bowl에는 치킨이나 돼지고기가 들어가잖아요. 그런데 저희는 spicy 소시지 strip을 넣어봤습니다. 소시지 strip이 씹히는 식감도 풍부하게 만들어주면서 매콤한 멕시코의 풍미도 잘 살려줍니다.
또 다른 메뉴는 소시지 스트립 후무스 샐러드인데요. 병아리콩을 삶아 만든 후무스에 매콤한 spicy 소시지 스트립을 함께 곁들이니까 간편하면서도 색다른 맛을 내는 샐러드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 제품인데요. 이 소시지 스트립은 이국적인 맛이 큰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스페인의 대표적인 소시지 초리조 아시죠? 잘게 다진 돼지고기를 칠리 파우더, 소금, 후추, 파프리카, 또 갖가지 향신료를 섞어서 맛을 낸 후에 건조하거나 훈연한 돼지고기 소시지가 초리조인데요. 잔슨빌의 초리조 소시지 스트립은 바로 이 맛을 재현해낸 제품입니다. 매콤하면서도 달달한 맛이 특징인데요. 이 초리조 소시지 스트립 하나면 평범한 요리에 이국적인 풍미가 가득해집니다. 초리조 소시지 스트립으로 저희가 준비해본 메뉴는 소시지 스트립 치아바타 샌드위치인데요. 이렇게 초리조 소시지 스트립을 넣는 것만으로도 샌드위치의 격이 달라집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한 샌드위치지만 한입 베어무는 순간 놀라운 맛의 반전을 드릴 겁니다. 지금까지 제가 소개해드린 소시지 제품들 어떠셨어요? 오늘 소개해드린 소시지 제품이라면 높은 가성비로 퀄리티 높은 메뉴 개발이 가능해 소비자와 사업주분 모두에게 큰 만족을 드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믿고 선택하셔도 후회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럼 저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